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어이쿠야, 저보다 목소리가 더 좋으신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자, 이렇게 목소리가 쾌활하신데 어떤 궁금증이 있어가지고 전화 주신 거죠?
아, 예. 저는 그 직장인인데, 지금 저기 그 적금 대신에 지금 부동산 투자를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그래도 지금 뭐 아파트는 좀 다양한 그런 규제들도 많고, 뭐 가격 무리도 있다 보니까 지금은 저기 그 오피스텔 정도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네. 예.
그래서 지금은 일단 저기 원흥, 저기 그 고양시 원흥 지구에 저기 부동산 하나 분양이 지난달부터 시작이 됐는데 저기 그 신도시, 그 장릉 신도시 바로 인근 지역이거든요.
네네. 네네. 네, 지금 눈여겨보고 있는 오피스텔 이름이 뭐죠?
그 줌시티라고, 네네.
네네.
그 원흥 줌시티 오피스텔인데요.
네네.
향후에 그런 게 전망이라든가 그런 개발 호재에 대해서 좀 궁금합니다.
알겠습니다. 저희가 우리 이동규 전문가님께 한번 여쭤볼게요.
네.
네, 전문가님이 어떻습니까?
아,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혹시 보신 오피스텔 평수가 어떻게 되십니까?
그 전용 면적은 7평 정도 되고요.
네. 투자 금액이 얼마 정도 들어가나요?
그 한 1억 4천 정도입니다.
매매가가 1억 4천이요?
네.
네. 일단은 결론을 좀 말씀드릴게요, 시청자님. 지금 우리가 부동산 투자할 때 있죠. 부동산 투자할 때.
네.
모두가 어떤 자산을 증식하고 돈을 불려나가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돈을 잃지 않는 거거든요.
네.
근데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꽤 오랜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투자로서는 좀 반대 의견을 드리고요.
네, 여기, 네.
왜냐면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지금 적금 대신에 이렇게 직장 다니시다 보니까 적금 대신에 부동산 하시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이거는 너무 좋은 생각은 맞는데, 지금 현재 여기가 신도시지 않습니까?
지금,
신도시.
예, 맞습니다.
이 신도시를 투자할 때 두 가지로 좀 나눠져요. 첫 번째는 수혜를 입으시는 분들이 있고요. 수혜를 입으시는 분. 돈을 많이 버시는 분들이 있단 말입니다.
예.
신도시 투자하셔서. 그리고 두 번째는 오히려 더 손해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네. 예.
근데 이게 모두가 그런 건 아니지만 보편적으로 나눴을 때 이 수혜를 보시는 분 있죠.
돈을 버시는 분들이요.
네네.
네, 이 돈을 버시는 분들은 거의 토지나 아니면 아파트로 돈을 버시는 분들이란 말입니다. 근데 이렇게 조금 손해를 보시는 분들이 있죠.
예.
이런 분들은 현재 시청자님처럼 이렇게 수익형 부동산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수익형 부동산.
예.
네, 이런 수익형 부동산들, 그러니까 신도시 상가나 아니면 오피스텔이나 그러니까 이런 것들 분양받으시는 분들이 대부분 좀 손해를 많이 보시거든요.
아,
네, 근데 왜냐면 지금 한번 보세요.
네.
지금 여기에 역세권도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거의 그 단순 신도시란 말입니다, 지금.
네, 예.
그러면 지금 현재 어떤 서울에서 빠져나오는 그 인구 수요치가 여기까지 오려면 어떤 메리트나 아니면 뭐 빠져나오는 이유들이 있어야 되는데 단순 신축만 보고 이런 어떤 다른 불편함까지 이렇게 감안하면서 여기까지 빠져나올 수는 없거든요. 그럼 예를 들어서 원흥지구가 지금 너무 활성화가 돼서 오피스텔이 굉장히 잘 됐다라고 가정했을 때, 이 바로 옆에 창릉 신도시가 생기잖아요.
예. 네. 네네.
네, 이 창릉 신도시에서는 오피스텔이 공급이 안 될까요?
아, 네.
많이 되겠죠.
예.
네, 그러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오피스텔은 창릉 신도시 안에도 막 역세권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오피스텔에 비해서 경쟁력이 좀 낮아질 수가 있고요.
예. 아, 장릉 신도시 안에 위치한 오피스텔보다 말씀하시는 거죠?
네, 예, 그리고 창릉 신도시가 생기지 않더라고 해도 조금 오피스텔로서의 그 투자 메리트는 조금 약할 수가 있어요.
아, 예.
그러니까 우리가 수익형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이 수익형은 월세가 나오지 않습니까?
예.
월세, 그죠?
그렇죠. 예.
네. 근데 이 월세를 받다 보면 이게 어떻게 보면 한 달 한 달 꼬박꼬박 용돈식으로 들어오다 보니 굉장히 좀 기분은 좋단 말입니다, 이게. 근데 나중에 이거 월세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나중에 매도할 때 있죠, 매도할 때.
네. 예.
월세는 잘 받았는데 매도할 때 시세가 낮아져 버리면 <laughs> 월세 받는 게 또 똑같은 얘기잖아요.
음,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그 매매 금액 1억이 넘는 그 매매 금액이 참 큰 돈이라면 큰 돈이고 작은 돈이라면 작은 돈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부동산 이렇게 처음 시작하시는 것 같은데, 네.
네, 맞습니다. 좋으느라, 예, 지금 고민 많이 하고 있었죠.
우리가 네, 첫 단추부터 좀 잘 맞춰줘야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로 좀 수월하게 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연락드린 거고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그 금액보다는 다른 투자처의 상품을 좀 찾아보시는 게 현명하실 것 같고요.
아, 네.
네.
좋은, 감사합니다. 네.
네, 일단 여기에 대해서는 좀 반대 의견 드릴게요, 시청자님.
예.
네, 이렇게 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